안녕하세요. 땅땅땅입니다. 얼마 전에 경매로 낙찰받은 아파트 매매 계약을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아파트 경매 낙찰부터 매도까지 한 사이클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다행히 약간의 수익도 남겼고요. 첫 경험치고 나름 수월하게 진행한 것 같아서 아파트 경매 낙찰에서 매도까지의 제 스토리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에 매매 수익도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낙찰 스토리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올해 초부터 경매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상대적으로 접근이 쉬운 아파트 경매에 먼저 도전했고요. 아는 거는 없지만 매일매일 경매 물건을 2시간 이상씩 검색을 했습니다. 그러다 나름 좋은 물건 발견하면 바로 입찰을 하러 갔는데 아쉽게 한 번에 되진 않더라고요. 폐차를 한 4번 정도 연속해서 했고요. 게다가 중간에 코로나19 확산으로 법원이 휴정이 됐어요. 이런 전례 없는 사상 초유의 사태도 발생해서 되게 초조한 마음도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차분히 기본에 충실해서 검색을 하면서 입찰을 꾸준히 한 결과 4월에 아파트를 드디어 낙찰받았습니다. 40평대의 대형 평형 아파트였고요. 매물이랑 실거래 건수가 적어서 시세 조사할 때 좀 어려웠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어려움이 역으로 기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신건에 입찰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낙찰 후에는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요. 아파트 경매 대출은 필수입니다. 부동산 경매 대출은 경락잔금 대출이라고 해서 금융권에서 대출 상품을 따로 취급해요. 이게 일반 매매 대출 대비 대출 한도가 좀 높게 나오는 편이고요. 물론 지금은 각종 주택 규제 때문에 대출이 어렵지만 당시만 해도 이 부천이 비규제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낙찰가의 80% 이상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잔금 납부 기한 전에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면 이때 비로소 제가 입찰한 아파트는 제 소유가 됩니다. 이때까지의 기간이 낙찰 이후 한 달 반 정도 소요됐고요. 대출 실행만 빨리 하면 한 달 안에도 가능합니다. 저는 처음이라 이것저것 따지느라고 조금 늦게 했습니다. 그 다음 해야 할 일이 경매 초보자가 가장 어려워하는 명도인데요. 저도 애먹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라서 권리상의 문제는 없었는데 이 소유주가 살다 보니까 벼랑 끝에 몰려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강경한 자세로 나오더라고요. 하나하나 쉽게 넘어가는 게 없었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이사 기한. 이사 기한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늦게 나가겠다라고 하셔갖고 좀 시간적으로 좀 손실을 받고 평수가 넓어서 이사 비용은 어느 정도 감안을 했는데 그것보다도 좀 더 많은 이사 비용을 요구하시더라고요.
결국 원하는 대로 다 이사 비용을 드리긴 했는데 이 부분도 좀 꽤나 실랑이가 있었고요. 그리고 제일 좀 좁혀지지 않았던 부분이 이사 전에 이사비를 먼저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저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라 먼저 주기는 좀 곤란해서 이렇게 저렇게 서로 옥신각신 하다가 근처 부동산을 통해서 제가 그 근처 부동산에 돈을 맡기고 그 소유주분이 이사를 하면서 이사가 확인되면 부동산에서 돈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부동산을 끼고 이사비를 지급하는 방법을 찾아서 여차저차해서 명도를 완료했습니다. 처음 명도하면서 얻은 교훈은 언젠가 명도는 이루어진다. 시간의 여유를 갖고 차분히 진행하자. 요거였고요. 명도는 7월 말에 완료가 됐습니다. 낙찰이 4월에 받았으니까 한 3개월 반 만에 명도까지 완료를 한 겁니다. 7월 말에 명도를 마치고 이제 인테리어를 해야 하는데요. 20년 넘은 구축 아파트예요. 그래서 수리는 어느 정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수리할 곳이 좀 많더라고요. 인테리어는 가성비 좋은 개별 직영공사로 제가 각 시공할 업체를 선정해서 진행하는 직영공사를 진행했고요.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화장실이랑 부엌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쪽에 비용을 좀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물론 도색, 도배, 장판, 조명 모두 수리를 완료했고요. 그렇게 진행한 비용이 총 900만원대 초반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40평대 아파트인 걸 고려하면은 꽤 실속 있게 진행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인테리어 기간은 총 3주 정도 걸렸고요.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업체별로 견적 비교하고 또 8월 초에 휴가철이 겹쳐 있어갖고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제가 통상 보니까 한 2주 안에는 이 모든 거를 다 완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8월 중순에 인테리어를 완료하고 이제 매도해서 이제 수익의 기쁨을 봐야 되는데 이 집을 내놓으려고 하는 시점이랑 4월 낙찰받을 때랑은 너무나 이 시장 환경이 달라져 있었어요. 617, 710 임대차 3법, 역대급 대책이 하루가 멀다 하고 연타로 쏟아져 나와서 부천도 이제 규제 지역이 됐거든요. 그러면서 좀 매매 시장이 좀 어수선해졌어요. 그래서 어쨌든 집은 내놔야 되니까 내놓긴 했는데 대형 평형이고 해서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문의 전화가 꽤 많이 왔어요. 어떻게 했냐면 직방이랑 호갱노노를 통해서 한 번에 여러 곳에 효율적으로 부동산을 내놓으니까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연락은 많이 오게끔 이렇게 효율성을 좀 올렸습니다.
특히 직방 VR 홈투어 서비스는 집 안을 분양하우스처럼 이렇게 상세하게 보여줘서 효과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실제로 아파트 매수하신 분이 VR로 집을 많이 봤다고 말했을 때, 아, 이게 인테리어한 고생이 있다, 고생한 보람이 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대형 평형임에도 집을 내놓은 지 한 3주 만에 매매 계약서를 썼습니다. 인테리어와 홍보의 효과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낙찰받고 매매 계약서 쓰기까지 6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수익은 얼마나 났을까요? 최종 매매 가격은 4억 7,500만 원에 매매를 했고요. 낙찰가는 4억 2,100만 원. 그러면 매매가에서 낙찰가를 빼면 수익 5,400만 원. 네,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하면 안 되겠죠. 생각보다 큰 비용이 들어갑니다. 낙찰가 외에 소유권 이전할 때 발생하는 비용, 취득세나 법무사비까지 해서 비용이 들어가고, 명도랑 인테리어비 당연히 들어가죠. 그리고 잔금, 그러니까 매매 계약을 치르고 나서 매매 잔금을 치를 때까지의 대출이자, 재산세, 관리비 이런 것도 다 비용에 포함해야 돼요. 간혹 여기까지를 계산하지 않고 입찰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러면 수익이 완전히 바뀌니까 처음 입찰할 때 이런 것까지 계산을 해서 입찰가를 선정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매매계약 작성할 때 중개수수료도 주잖아요. 네, 그것까지 당연히 넣어야겠죠. 네. 이렇게 모든 비용을 따지고 나니까 수익은 약 2,500만 원 정도 나오네요. 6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는데 2,500만 원 수익이면 나쁘지 않은 금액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수익률, 정확하게는 자기자본 수익률, 투자 금액, 그러니까 나의 순수 투자 금액 대비 얼마의 수익률이 난 건가, 수익액의 비율이 얼마인가 보니까 24% 정도 수익률이 나왔고요. 이거를 6개월 걸려서 24%니까 연으로 환산하면 한 48% 정도 되네요. 첫 경험에 이 정도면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고요. 지금까지 낙찰부터 매도 그리고 수익률까지 모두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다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부분에 한해서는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으로 즐겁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